오늘은 제목이 뭘까요? 우리 손든 사람 다 같이? 네, 우리 성경은 시편 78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0절에서 72절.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잘 알고 있는 분이죠. 누굴까요? 그렇습니다. 다윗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문화예요. 그래서 영적 전문화를 다른 말로 바꿔서 쓴다 그러면 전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뭐라 그러죠? 시온이? 그렇습니다. 전문인이라 그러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전문인이라는 게 누굴까요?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을 전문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나라는 영적 전문화가 있는데 나라는 두 나라밖에 없어요. 어느 나라인지 아는 사람 있어요? 전주요. 무슨 나라? 맞아요. 이게는 사탄 나라하고 하나님 나라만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 처음에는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있었을까요? 그러면 무슨 나라만 있었을까? 네, 맞아요. <laughs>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 나라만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 나라만 있기 때문에 뭐가 있었을까요? <laughs> 둘이. 그렇습니다. 행복. 처음에는 하나님 나라만 있었기 때문에 행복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나라가 나뉘었어요. 우리나라도 나뉘어졌어요. 우리나라는 어떻게 나뉘어 있는지 아는 사람? 시온이 Remnant. 그렇죠. <laughs> 예랑이 Remnant. 그렇죠. <laughs> 남과 북이 나눠져 있잖아요. 선생님 그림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돼. 시온아 어디하고? 이렇게 <laughs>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이제는 나라가 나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떠난 사람들이 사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아는 Remnant 있나요? 하미 Remnant. 주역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나라는 사탄 나라죠. 여기는 하나님을 떠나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을 듣지 않아요. 여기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살기 때문에 누구 말을 들을까요? 하나님 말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 78편에서 70절 72절을 보니까 다윗이란 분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말을 들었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말을 들어. 우리 이렇게 여기 사람들이 많잖아요. 누가 하나님 말을 들을까요? <laughs> 우리 Remnant 잘 모르죠? 누가 하나님 말을 들을까? 누가 하나님 말을 들을까요? 주역이. 그렇죠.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 자녀만 하나님 말을 듣죠. 하나님 자녀. 자녀가 다르죠? 근데 여기 성경에 보니까 우리 사무엘상 16장 13절 한번 펴볼까요? 사무엘상 16장 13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여기에 사무엘이라는 선지자가 나왔어요. 우리 사무엘이 처음에 기름을 부으려고 했을 때 사무엘 생각에 누구에게 기름 부으려고 했는지 아는 Remnant 있어요? 지원이. 아, 처음부터 다윗에게. 그래, 난 처음부터 다윗에게 기름을 부을 거야. 시온이. 아, <laughs> 사울에게. 야, 우리 시온이 오늘 멀리 멀리 간다. 사울에게. 사무엘이 처음부터 붓고 싶은, 얘도 그렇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형. 얘도는 형의 동생이에요. 형. 형이 중요해, 형. 형이 굉장히 중요해. 형에게 부으려고 했는데 어때요? 하나님이 반대해서 찬성했어요? 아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라고 얘기해요. 귀에다 대고 아니야 그랬을까요?
그러면 어디다 대고 있을까? 지원이. 아, 마음에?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해. 아, 마음에 아니야 이랬을 것 같아. 근데 형들이 많은데 지나가는데 멋진데? 그러는데 하나님이 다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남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또 없냐? 그러니까 누가 있다고요? 다윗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도 목사님이 계시죠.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그래서 성이 임씨라서 임 목사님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임 목사님 마음과 생각에 누가 역사하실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가지고 모든 일들을 진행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의 생각대로 하는 것 같지만 어때요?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이렇게 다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의 마음에 어때요? 목사님 마음에 든다는 거는 누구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지원이. 그렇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절대 절대 주권을 믿는다 그러면 목사님 마음에 든다는 것은 어때요? 하나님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이거를 믿는 거를 절대 주권이라 그래요. 절대 주권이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어때요? 그리고 3상의 16장 23절에도 보니까 우리 Remnant 빨리 찾는 Remnant 있어요? 선생님 한번 읽어줄까요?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여기 보니까 사울에게 역사하는 사단이 악령이 떠났대요. 왜 떠났는지 아는 사람? 주혁이? 누구? 모세가 기도해서. <laughs> 모세 기도해서. 에랑이. 아, 다윗이 찬양해서. 우리 렘넌트들 다윗이 수금이라는 악기로 다윗이 찬양해서 그래요. 우리 이렇게 찬양대가 있죠? 어린이 찬양대가 있고 또 어른 찬양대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찬양할 때 내가 하나님 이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으세요 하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하잖아요. 그럼 누가 떠나간다고요? 네, 여기 성경에 보니까 악령이 떠나간다 그랬어요.
그런데 내가 나는 목소리가 좋아. 잠깐 다 조용해봐. 내 목소리를 크게 꾀꼬리 같은 소리로 외쳐주겠어. <laughs> 그러면 어때요? 악령이 떠나요, 안 떠나요? 안 떠나요. 왜 악령이 안 떠나냐면 어때요? 사람은 사람에게는 최고의 사단이 들어오는 통로가 있어요. 누군지 뭔지 아는 사람. 이 사람에게 사단이 들어오는 최고의 통로. 최고. 이게 어때요? 고등이라는 게 뭐예요? 높을 거거든요. 근데 최고로 사단이 최고로 잘 들어오는 통로가 뭔지 아는 사람. 하민이? 그렇습니다. 자존심. 자존심을 건드리면 어떻게 돼요? <laughs> 자존심 건드리면 어떻게 돼요? 우리 렘넌트들. 어? <laughs> 화나죠, 화나. 자존심 건드리면 싸우죠. 그런데 사탄 나라에서 살면 자존심을 건드리면 어때요? 너 죽고 나 죽자 그럽니다. 이게 최고의 통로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자존심이라는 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 자존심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laughs> 어디 간 거야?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에랑이는 어느 쪽? 있다. 하나님 나라에도 자존심이 있다. <laughs> 우리 렘넌트들 그러면은 하나님 나라에서는 자존심을 건드렸어. 자존심 같은 걸. 그런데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갈라디아 2장 20절에 보니까 <laughs> 어떻게 됐다 그랬어요? 우리 찾아볼까? 성경에. 우리 갈라디아 2장 20절. 갈라디아 2장 20절 다 찾은 사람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기서는 자존심이 죽었어요. 없어. 그래서 자존심을 건드리면 자존심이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에 폭발해요, 안 폭발해요? 안 폭발하죠. 없으니까. 없으니까. 근데 내가 푹 해가지고 나왔다. 이건 어때요? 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뭐가요? 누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네, 나 살아있어. 푹.
그리고 여기서 누가 자존심을 건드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내 자존심 한번 건드려 볼게. 누구 자존심을 건드려줄까? <laughs> 다 애들 애랑이 고개 숙여버려. 나를 제발 건드려주지 마세요. <laughs> 그러면 자존심을 건드릴 수가 없어. 건드리지 말라 그러니까. 자존심을 건드리면 어때? 내 자존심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푹 하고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죽어버려서. 우리 렘넌트들 누가 내 자존심을 건드리잖아? 그러면 내가 살아있어도 죽은 척 해야 돼. 척이라도 해야 돼. <laughs> 그리고 안 그러면 어때? <laughs> 이게 우습게 되는 거예요. 우스운 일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복음 누린다는 최고의 증거는 뭐라고요? 자존심을 건드려보면 안다. 우리 엄마 아빠의 자존심을 건드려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푹 하면 어때? 아, 속으로 생각해야 돼. 아직 살아있군. 이렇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안 그러면 어때? 조심하지 않으면 이제 혼나. 그래서 우리 여기 보니까 영적 전문화, 영적 전문인이라는 것은 뭐예요? 자존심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자존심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뭐만 있다는 거예요? 뭐만 있을까? 자존심도 없고 뭐만 있지? 아는 사람 뭐만 있지? 얘 주역이 뭐만 남은 것 같아? 응? 응답만 남은 것 같아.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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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생각이다. 응답만 남은 것 같아. 우리 영적 전문화, 영적 전문인에게 이제 자존심도 없어. 근데 뭐만 있을까? 어? 아무도 이렇게 잡아보질 못했어요? 하민이. <laughs> 아, 이게 있는 거야. 벌써 이리 왔어? 이리 아직 안 왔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여기에 있으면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은. 아민이. 네. 여기에 영적 전문인 사람은 은혜밖에 없어요. 은혜. 은혜. 아, 이거는 무슨 말씀을 하시면 어떻게 될까? 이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건 목사님의 은혜예요. 이건 우리 부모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나 된 것은 뭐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내가 나 된 것은 뭐라고? 내 잘난 맛이야. 이랬을까요? 뭐라 그랬지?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그래. 그랬을까요? 하영이? 내가 나 된 거는 뭐라고요?
아, 목소리 너무 작아. 주혁이. 세계복음화. <laughs> 애랑이. 하나님 은혜다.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들은 다 뭐만 남아있냐면, 아, 은혜만 남아있어요. 하나님 나라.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 되니까 하나님이 인도합니다. 인도해요. 내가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요. 나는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하나님 은혜죠. 그리고 기도하면 어때요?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면 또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세요. 그러니까 어때요? 은혜예요, 은혜. 그리고 내가 또 사단을 결박하면 사단이 머리가 깨져버려. 은혜죠, 은혜. 그리고 내 힘으로 여기에서 이 지옥, 이 사단의 나라에서 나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때요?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어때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되었어요. 이 하나님 자녀 되니까 또 무슨 권도 줬잖아요. 무슨 권? 무슨 권 줬더라? 해봐. 그렇죠. 천국 시민권도 줬어. 야, 다 은혜야. 안 준 게 없어. 또 그 다음에 또 뭐도 준다고요? 시원이. 세계 복음할 수 있는 능력을 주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때요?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은 나는 죽었고 하나님이 살아서 이렇게 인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밖에 없는 은혜. 아, 은혜밖에 없다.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어때 우리는? 아, 야, 너 이렇게 지연아 코가 낮아? 이러면 하나님의 은혜예요. <laughs> 딱 이렇게 얘기해야 돼. <laughs> 여기 딱 은혜. 어? 혜리야, 너는 왜 아빠랑 떨어져 살아? 이렇게 물어보면 혜리 어떻게 대답한다고? 어려워. 애랑아, 넌 이렇게 안경을 썼어? 맞아요. 하나님의 안경을 딱 올리면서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은혜다. 전주요. 전주는 코가 예뻐? 코 만지잖아. 이렇게 예쁘다. 내 코는 괜찮아. 살아있어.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전주 코 살아있어요.
전주혁이 그렇게 코 만들어서 태어났어요? 무슨 누구 은혜라고? 하나님 은혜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사는 사람은 무슨 말만 하면 이거 내가 만든 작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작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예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은. 근데 여기는 이제 유지연이 왜 그렇게 코가 낮아? 그러면 유지연이 마음속에서 칼을 갑니다. 이제 나의 자존심을 건드려 <laughs> 그래가지고 어때? <laughs> 입이 쭉 나와가지고 <laughs> 물어버립니다. 이제 심심할 때 가가지고 어때? 이게 자존심이 나오는 거 이게. 어? 예, 전주야, 너 왜 거짓말했어? 그럼 어때? 아, 그래요. <laughs> 내가 정말 거짓말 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앞으로는 거짓말 안 하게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말해야지. 참, 내가 언제 거짓말했다 그래? 너나 잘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꽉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나의 자존심을 건드릴 때마다 어떻게 대비를 해야 돼. 내 자존심을 건드린 일이 생기면 빨리 대답을 해야 돼. 우리 렘넌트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어요. 전에도 너 꼴찌 한다면서. 맞아. 정말 멋있어요. 하나님 은혜예요. 응, 얼마나 좋아. 선생님이 내 꼴찌한 거 알아요? 제대로 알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러면 이제 최고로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사단에 뭐가 된다고요? 밥이 됩니다. 밥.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 오늘 있었다. 그분이 누구라고요? 아는 사람 있어요? 그분이 누구라고요? 지연이. 다윗이 너 그럼 목 쉬어. 알겠지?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돼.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최고의 전문인이었다. 그리고 이렇게 전문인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다음 뭐죠? 아, 전문인이 공부할 수 있어요. 이제 공부할 수 있어요. 이 전문인은 인턴십 할 수 있어요. 배울 수 있어요. 그럼 내가 하나님께, 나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데 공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공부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그래요. 법으로. 법대 가봐. 공부 제일 잘한 사람이 1등.
판사, 2등 검사, 3등 변호사. 공부 잘하는 사람. 그러잖아요. 1, 2, 3등. 그런데 어때? 이 사람들이 이건 없어. 근데 여기서부터야. 그럼 어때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은 어때? 사탄 나라의 서밋입니다. 그래서 어때? 하나님 나라 사람들을 어때요? 잡아서 죽이는 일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때? 나 영적 전문인이 돼야 되겠구나. 하나님 나라의 영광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해리. 그렇죠. 네. 아, 나 공부 열심히 되겠구나. 이 생각을 가지면 될까 안 될까? 예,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 생각부터 가지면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을 맨날 핍박합니다. 멍충아 막 그러면서 내가 나는 1등인데 너는 55등이라며? 막 이러면서 아, 나는 중국어 잘하는데 너는 왜 중국어를 더듬어? 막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고등복음화예요. 고등복음화 운동인데 우리 렘넌트들은 우리 하나님 나라 살고 있죠? 하나님 나라 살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윗처럼 어떻게 한다고요? 아, 내가 하나님 나라에 사니까 나는 이제 앞으로 어떤 분이 기도할 때 제일로 전문인답게 아멘을 잘 해야지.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우리 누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럼 멀뚱멀뚱 눈 뜨고 안 하는 어린이들도 있더라고요. 아까 시원이를 보니까 선생님이 보니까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보니까 안 해. 그래서 선생님 딱 쳐다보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정신 차리고 해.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잘 모르죠? 가짜라고 그러죠. 그럼 어때? 선생님이 이렇게 시원이 자존심을 건들면 어떻게 한다고 이 시원? 네, 하나님 은혜입니다. 역시 난 하나님 은혜야. 앞으로는 정말 정신 차려야 되겠어. 이러면 끝납니다. 우리 그렇죠? 그렇게 해서 우리 렘넌트들 찬양할 때 어때? 지원처럼 막 그 가운을 막 뒤에 막 풀고 가운 위로 막 손을 이렇게 내밀면 되죠? <laughs> 안 돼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아름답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다 보고 있다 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자세를 제일 보니까 얘도 Remnant 그래도 형이라고 못 자요. 이건 좀 돌아갔는데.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오늘 또 이제 예배 드릴 때 목사님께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목사님께서 나의 자존심을 건들 때가 있는 사람.
한 명도 없네. 건드릴 때가 있어요. 목사님 혼난 사람. 혼난 사람 한 명도 없어. <laughs> 그러면 어떻다고요? 하나님 은혜다. 우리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 은혜예요. 오늘도 하나님 은혜 속에 살기로 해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세계복음 언약 붙잡고 복음 때문에 살아가는 또 목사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우리 건축위원장님, 선교위원장님, 또 장학위원장님, 또 비밀결사대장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이분들에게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더해주세요. 세계 복음할 만큼 힘을 주세요. 현장 살리고 렘넌트 살릴 5,000평 성전 건축에 최고로 응답받는 하나님 네 분이 되도록 우리 주님이 축복해 주세요. 오늘도 최고로 영광 돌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